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미키미니님인가? 네, 그 분이랑 교환할 물건 소개할 건데요. 이거예요. 미니어처 교환 물품 by 바나나 이건데요. 잠시만요. 네, 이건데요. 쇼핑백에 담았는데 되게 많지가 않아요. 저번보다. 이 정도 이렇게 준비했고요. by 바나나 뜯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원래 이렇게 찍찍이로 돼 있는데 찍찍이가 풀려가지고 너무 막 괜찮을까 이러다가 계속 뺐다 뺐다 하니까 이게 붙지가 않아서 제가 테이프를 고정했거든요. 네, 이렇게 이건 좀 찢어졌는데 네, 이렇게 속샷 있고요. 잠시만요. 네, 이렇게 속샷 있고요. 나와라 참기름! 으차, 됐다. 이렇게 박스 왜 찢어졌다 좀. 네, 그러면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이건 뭐지? 어? 아, 이거 안에 있고. 네, 먼저 한 개부터. 네, 이거는 먹거리 덤이에요. 쿠쿠다스 3개랑 청포도 사탕, 그 다음에 야채 크래커, 그리고 초코파이, 그리고 이거는 커터칼. 새로 산 거라 잘 들어요. 이거를 누르고 올리고 덮고 이렇게 해야 돼요. 네, 그리고 이거 미니어처 기본 물품, 물풀? 저번에 ADI981 리치님과 교환했을 때 물풀이라고 해서 엄청나게 웃었던 기억이 나요. 네, 안에 한번 볼게요. 안 나오네요. 이게 거의 쑤셔 넣어가지고 최대한 작게 하려고 부피를. 근데 이거는 물풀이에요. 소량이네요. 그리고 토핑 대 소스주의, 바니쉬, 니스죠, 니스. 고석글도 이쑤시개 이거고요. 다음에 먹공풀, 공풀, 그리고 메모지와 석갈판, 그리고 통, 그냥 통, 차례따라 쓰면 좋아요 해드리고. 그 다음에는 손편지, 방송국 믹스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DIY예요. DIY는 두 개밖에 없어요. 제 지퍼백이 다 떨어졌는데 사갈 시간이 없어서 간단하게 불고기 만들기 DIY, 오므라이스 DIY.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잘 봐주세요. 그리고 마지막이에요. 이제 진짜 마지막. 이 전체 체크리스트인데 DIY 두 개, 커터, 커터, 이거 저번 거랑 똑같이 했는데 커터칼인지 커터칼인지 제 생각에 커터 모르겠다. 그리고 먹거리도, 그리고 손편지 감사합니다. 이렇게 했고요. 네, 잠시만요. 준비를 했어요. 마음에 드시면 좋겠고요. 목요일에 교환하는데 이상으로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빠.